무편집 리얼 뷰티템 리뷰 병맛 뷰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꽃새별입니다. 아, 이거 개기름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개기름 아니고 마스크팩 한 상태입니다. 이 마스크팩을 끝나고 이제 제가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한번 사용해볼 제품은 이 비비드온 슬림 핏 커버 파운데이션 이라는 제품과 그리고 비비드온 워터 레이어링 블링 쿠션 21호 이 제품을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쿠션이고 이거는 파운데이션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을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이 두 가지 제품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운데이션도 종종 사용을 하고 늘 쿠션만을 사용했던 때도 있었어요. 어떤 게 더 저한테 맞을지, 어떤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이 파운데이션이 좋을지 쿠션이 좋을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 이 정말 제품이 괜찮은지 추천을 할지 정말 비추천할지 한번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낱낱이 좋습니다. 자, 비비드온 Slim Fit 아니죠? 핏이겠죠, 당연히. Slim Fit Cover Foundation. 그래서 한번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1호 라이트 베이지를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손이 좀 미끄러워서 빠바밤빠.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예쁘죠? 이거 요렇게 눌러서 쓰는 건가 봐. 요렇게 저 요런 파운데이션 너무 좋아요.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얘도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비비드온 Water Layering 블링 쿠션 21호 똑같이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 얘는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와 촉촉한 베이지의 베이지, 네, 촉촉한 느낌의 베이지 컬러 조합으로 화사한 피부톤을 연출해주고 보습력이 풍부한 4가지의 허브 성분과 과일 추출물 함유로 피부 속 촉촉하고 겉은 은은한 광채를 주어 생기있고 매끈한 피부결을 완성시켜주는 그런 쿠션, 워터 쿠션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진짜 저 핑크핑크 너무 좋아하는데 핑크 정말 너무 예쁘네요. 와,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자, 요렇게 딱 오픈을 해서 하면은 요런 워터 모양의 퍼프가 들어있어요. 워터 퍼프, 에이? 퍼프가 들어가 있고, 워터 그 물방울 모양의 퍼프인데 워터 퍼프라고 제가 자꾸 말했어요. <laughs> 물방울 모양의 퍼프가 들어가 있고, 하다 보면 요런 퍼프는 요렇게 요렇게 바르기 딱 좋거든요. 그런 물방울 퍼프가 되어 들어가 있네요. 초밀착을 시켜주는 퍼프라고 하니까 저는 여기 이 퍼프를 사용해서 파운데이션, 그리고 이 퍼프를 사용해서 이 워터 쿠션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슬림 핏 커버 파운데이션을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이런 스포이드 형태예요. 그래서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뜨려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한번. 아, 여기 튀었어. 떨어뜨릴 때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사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얼굴에 바로바로 사용을 하는 편인데 이렇게 안 하시고 손에다가 덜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퍼프에다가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흘러내리고 있으니까 빨리 한번 펴볼게요. 지금 근데 양이 너무 많이 발린 것 같아서 제가 얼굴 반만 할 건데, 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진짜 메이크업을 빨리 하거든요. 그래서 흡수가 빨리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필요해요. 근데 흡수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 좀 가볼게요. 어떤가요? 벌써 끝났어요. 밀착 다 된 것 같고, 제가 너무 많이 발라서 너무 떡이 될까봐 이렇게 막 뭐라고 하죠? 이렇게 다 뜰까봐 제가 걱정했는데 괜찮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뜬 것 같은데? 안 떴나요, 저? 그쵸? 안 떴죠? 잘 됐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한번 커버를 한번 해볼게요. 요 정도로 커버가 되고요. 그냥 톡톡톡톡 톡톡톡톡만 했는데, 그러면은 한 번 더 여기 부분만 살짝 발라가지고 커버가 정말 얼마큼 되는지, 슬림 핏 커버잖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정도로 커버가 됩니다. 요렇게 멀리서 보면 아마 전혀 티가 안 날 거예요. 요 정도. 괜찮죠? 커버력 괜찮은 것 같고 요 정도 지금 커버가 되었네요. 제가 안 그래도 여기 뾰루지가 딱 나가지고 커버가 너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았어요. 요렇게 커버가 되었습니다. 저는 요 파운데이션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막 매트하지도 않고 막 너무 막 물이 많아가지고 막 기름 잘잘 지는 그런 거 여름에 사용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 정도의 착 밀착이 되면서 너무 매트하지도 않은 적당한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들은 지금 그리고 너무 얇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느 정도의 커버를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커버도 되면서 어느 정도 촉촉함이 있으면서 쉽게 밀착이 되고 금방 스며드는, 흡수가 잘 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왼쪽 워터 레이어링 블링 쿠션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번 색상 라이트 블링 베이지. 자, 이 색상을 선택할 때 조금 고민이 됐었는데 밝은 색상을 원하실 때 요거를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잘 막혀 있고요. 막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저 진짜 지금 리얼 처음 사용하는 거야. 이렇게 뗐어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거 예쁜 게 물론 목적은 아니겠지만 이게 잘 섞여서 워터의 제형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약간 투표 인증 같은 느낌. 나 투표했어요. 약간 그럴 때 지금 바르는 그런 표시 같은데 특이하네요. 근데 너무 예뻐서 그냥 막 자랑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 한번 톡톡 한번 해볼게요. 톡, 톡. 요렇게 딱 발려있죠. 지금 딱 발려져 여기 찍혔죠. 요런 식으로 섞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니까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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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신. 요런 제품이에요. 폭신폭신한 제품. 네, 이제 왼쪽에 한번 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거울이 있어서 이쪽에 있는 거울을 사용해서 한번 제가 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훨씬 얇아요. 지금 확실히 파운데이션보다는 확실히 얇고 가벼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가벼워요. 오, 가벼워요. 얇게 펴발리는 듯한 느낌? 얇아요, 진짜. 확실히 얇게 딱, 오! 수분감이 지금 다르죠? 두 군데. 지금 양쪽이 제가 보니까 양쪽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수분이 많고 진짜 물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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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광. 진짜 물광. 오, 오, 물광이에요. 여기는 이 정도로 물광은 아니죠. 양쪽이 지금 차이가 보이시나요? 저는 진짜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 여기 진짜 여기 완전 물광이고 여기는 물광이 없어요. 보였으면 좋겠다. 보이나요? 보이나요? 보이나요?
물광, 안 물광, 커버 파운데이션, 물광 요렇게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요런 식으로 워터 레이어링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물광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수분감이 정말 없어서 막 쫙쫙 갈라지고 막 파운데이션 절대 못 쓰나 절대 파운데이션 타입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얇게 이런 여름에도 너무 또 매트한 것보다 이렇게 어느 정도 워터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여름에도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 왜 좋냐면은 여름에 얇아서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막 답답한 느낌이, 사실 둘 다 지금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는데 이 파운데이션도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아주 그렇게 엄청 매트하고 그렇게 두껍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물광 피부에다가 좀 이렇게 밝아진, 피부가 많이 밝아진 듯한 느낌이 그렇게 많이 드네요. 제가 지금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여기서는 좀 과하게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여기서 보면은 전혀 과하지 않죠. 아주 자연스럽죠. 그런 자연스러운 지금 피부가 피부톤이 정돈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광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 이 왼쪽 이 제품, 이 쿠션 제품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는 커버를 원한다 이런 분들 이런 파운데이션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슬림 핏이잖아요. 슬림 핏 파운데이션이잖아요. 그 이유가 진짜 얇네요. 파운데이션인데 두꺼운 느낌이 없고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전혀 안 답답해요. 둘 다. 전혀 답답함이 없고, 근데 커버는 웬만큼 되고, 근데 아무래도 막 엄청 커버가 많이 되고 막 두꺼운 거만큼 내 모든 잡티를 다 가려버릴 거야 이런 느낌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럼 분명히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름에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그쵸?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양쪽에 피부톤을 만들어줄 수 있는 파운데이션과 쿠션을 한번 제가 오늘 사용을 해봤습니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오늘 마스크팩을 하고 나서 지금 발랐기 때문에 약간 더 많이 물광이 되어 보일 수도 있는데 때에 따라서 내가 오늘은 좀 물광이 피부라서 피부가 좀 더 좋아 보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 때는 이 제품, 이 방향이 바뀌었네. 이 제품 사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커버가 되어야 된다. 오늘처럼 이렇게 좀 커버할 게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 제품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슬림 핏 파운데이션. 그래서 둘 다 저는 너무 만족스럽고 일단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은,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쁜 패키지에 진짜 저는 좀 아마 오래 사용하지 않을까, 쭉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뿜뿜 일으켰던 제품이었는데 정말 만족스럽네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답답한 거 싫어하고 너무 두꺼운 건 싫거든요. 근데 적당히 커버가 되면서 화사한 톤을 만들어주면서 보습감도 가져가고 속당김은 생기지 않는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지속력은 물론 지금 당장 느낄 수 없고 지나봐야 알겠지만 지속력도 제발 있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들면서 초밀착 루비셀 퍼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진짜 착 밀착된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아마 지속력도 꽤 오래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 지속력에 대한 거는 제가 자막으로 넣어서 처리를 할게요. 자막. 지속력은 어땠습니다? 다다다다다다. 그렇습니다. 지속력이 했네요. 자, 그러면 오늘 비비드온 제품 두 가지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무편집으로 진행되는 병맛뷰티는 늘 리얼하게 진행이 되니까 리얼한 편집 없이 리얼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병맛뷰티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